신비로운 풍경의 돌계곡. 과연 이 산자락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태백산맥의 동쪽 줄기 가운데 하나인 만어산. 여느 마을 뒷산 같지만 그 속엔 비밀의 풍경이 있습니다. 바로 거대한 돌강호. 산을 오르는 검은 물고기 떼 같은데요. 그 모습이 장관입니다. 만어산의 너덜지대는 빙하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곳엔 용왕과 관련된 전설이 있습니다. 너덜지대의 신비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돌을 치면 맑은 소리가 나죠. 소리 나는 돌은 경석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밀양의 삼 대 비밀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너덜강의 돌은 철 성분이 많은데요. 그래서 쳤을 때 맑은 소리가 난다고 하네요. 만 오천 년의 시간이 만든 위대한 풍경. 그 신비로움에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돌계곡의 맨 윗부분엔 고즈넉한 사찰이 있습니다. 통도사의 마지막 절인 만어사. 수로왕 때 만들어진 절은 천년 역사를 자랑하는 고찰입니다. 신라시대에 왕이 불공을 들였을 정도로 영험함이 깊은 곳이죠. 돌들이 머리를 향하고 있는 곳은 다름 아닌 법당인데요. 이곳에 비밀이 있습니다. 법당을 지키고 있는 커다란 바위. 높이가 무려 오 미터에 달합니다. 미륵바위는 계곡에 돌이 따르던 전설 속의 용왕인데요. 사람들은 미륵불이 바위로 나타난 것이라 믿고 있죠. 마당의 석탑은 돌의 또 다른 신성함을 보여줍니다. 단아한 모습의 삼 층 탑. 석탑은 고려 때부터 사람들이 기도를 올리던 탑입니다. 오늘도 돌탑은 사람들의 간절한 기도를 인자한 모습으로 품습니다. 어느덧 너덜공에 저녁이 내립니다. 만어사는 또 하루의 시간을 돌에 새기며 신비로운 풍경을 이어갑니다.